SK 와이번스는 선발 투수가 임치영 선수고요. 포수 조인성.
팔이 못 끌고 나온다는 얘기죠.
예. 7구 야라 유격수 잡아서 1루. 공교롭게 또 최정 선수에게 타구가 두 경기 전에 선수들이 프리 배팅할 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오늘의 승리 투수 임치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권상원 포수가 리더를 엄청 잘해줍니다.
드디어 임스타 출격하나요? 또 그리고 타석에는
9번 타자 임치영.
드디어 이 선수.
스윙! 이거! 일로! 와!
일루수가 굉장히 잘해.
아, 이거 너무 잘해. 다이빙 캐치. 1삼진.
한 이닝을 더 들어가네요. 아, 집에 가야지.
아, 잠깐만요. 지금 어디로 가죠? 집었죠?
나왔어.
야, 임치영 선수 올라가네요. 임스타TV 구독과 좋아요. 야.
아, 그 누구지?
아, 잠깐! 이야, 권상원 선수. 아! 아, 돌았네요?
돌았어요.
아, 전진 수비 들어가네요.
스윙! 아, 130! 130 찍히네요.
기록 나왔습니다. 130.
왜 그래? 진정하신 건가?
힘드신 것 같아요.
진짜 아라리는 진짜 좋은 선수.
맞췄어요! 영광입니다.
갑자기 임치영 선수 그때는 이런 영상이 없었어요. 아.
자, 볼까요? 스나싱. 라다웃 있어요. 스윙! KKK!
권상원이 아주 특대가 이제.
오늘 저기 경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라리.
예, 오늘 세이브 기록하신 임치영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진짜 네임드 있는 선수를 만나게 되는 것도 영광인데요. 투구를 직접 볼 수 있어서 더욱더 영광이 아닐 수 없게 생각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전 SK와이번스 투수였고요. 유튜브 임스타TV로 활동하고 있는 임치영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제천리그 처음 참가하시게 되는데 어떤 소감 한 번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야구를 안 하다가 이렇게 또 강원도 내려와갖고 제천리그라는 이렇게 또 큰 리그가 있어갖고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야구장 나오니까 감회가 또 새롭고 또 즐겁게 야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5회 초 1이닝 막으시면서 세이브 투수가 되셨는데 프로의 세이브와 또 사회인 야구의 세이브가 혹시 느낌 차이가 있는지?
우리 프로 때나 지금 오늘 경기나 마운드에 올라가는 자체는 항상 긴장되는 것 같고요. 프로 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긴장하고 열심히 또 전력 투구하려고 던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 차이가 별로 없어요. 오늘도 긴장 많이 했거든요.
그 아까 전에 마지막 투구 하나를 남기고 타임 걸고 잠깐 몸 푸셨잖아요.
네네.
그때는 혹시 뭔가 있었나요?
제가 지금 운동을 쉰 지 한 3년 정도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살이 많이 쪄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프로에서 직접 뛰셨던 그런 대투수도 어쨌든 똑같은 위기 상황이나 세이브 상황에서는 긴장되신다는 것이 진짜 이 야구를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고 계신지 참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똥마려.
현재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신데 예, 어떤 걸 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야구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계속 초반에는 활동을 하다가 조금 이제 뭐 사건 사고가 있어서 지금은 좀 쉬고 있다가 다시 이제 리그 나오면서 아마 조금 재밌는 컨텐츠를 올리려고 지금 저희 팀원들이랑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대해 주시면 아마 사회인분들에게 조금 더 유용한 영상을 좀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구독과 좋아요 1인 해주실 거죠? 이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치영 선수의 투구에 환호하는 우리 많은 사회인 야구 선수들과 또 관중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구장에서 프로 선수답게 더 뛰어다니고 조금 더 모범적인 프로 선수의 모습을 보이며 매 경기 진짜 100% 전력 투구하는 그런 또 선수로 사회인 경기도 최대한 열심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1919 정말 진심을 다해서 던져주시는 우리 임치영 선수의 투구를 보러 제천 야구 많이 찾아주시고요. 또 임치영 선수가 운영하시는 임스타TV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멋있으세요.
사진 한번 찍어.
고맙습니다.
사진
사진 한번.
아, 예.